메타인지 큐! 호기심 갖기. 색깔 조명을 켰는데 왜 흰색으로 보일까? 색깔 조명을 한 가지만 켜면 어떻게 보일까? 조명의 색깔을 물감처럼 섞을 수 없을까? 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색깔 조명의 빛이 모인 곳이 흰색인 이유는 빨강, 초록, 파랑의 빛을 혼합했기 때문이에요.
빛의 혼합이 뭐야?
빛의 혼합이란 서로 다른 색의 빛을 겹쳐 새로운 색의 빛을 만드는 것이에요. 빛의 세 가지 기본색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에요. 이 세 가지 색을 겹치면 어떤 색이든 만들 수 있어요.
아하, 빨강, 초록, 파랑 빛을 겹치면 다른 색의 빛을 만들 수 있구나. 색이 모두 합쳐졌는데 왜 검은색이 되지 않는 걸까?
물감의 색은 섞을수록 어두워지고 세 가지 기본색을 모두 혼합하면 검은색이 되지만 빛의 색은 겹칠수록 밝아지고 세 가지 기본색을 모두 혼합하면 흰색이 돼요.
빛의 혼합은 어디에서 사용될까?
우리 생활 여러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 빛의 혼합은 특히 스마트폰과 텔레비전 같은 화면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화면의 장치 안에서 세 가지의 빛을 적절히 겹쳐 다양한 색깔의 그림이나 영상을 표현해요.
메타인지 온! 경험하기.
색깔 손전등으로 빛을 혼합해요. 준비물, 색깔 뚜껑, 색깔판, 고정판, 손전등. 색깔 뚜껑의 구멍에 맞춰 고정판을 단단하게 눌러붙여요. 색깔 뚜껑을 조립해요. 손전등의 손잡이부터 색깔 뚜껑 구멍에 넣고 끼워서 고정해요. 색깔 뚜껑에 색깔판을 끼워요. 손전등을 켜고 친구들과 빛을 혼합해 여러 가지 색의 빛을 관찰해요.
친구와 함께 색깔빛을 만들어 볼까?
친구와 서로 다른 색의 색깔 손전등을 비춰보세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서로 다른 색의 빛을 겹쳐 새로운 색의 빛을 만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빛의 혼합이란 서로 다른 색의 빛을 겹쳐 새로운 색의 빛을 만드는 것이에요.
빛의 색은 서로 겹칠수록 밝아져 무슨 색이 되나요?
흰색이 돼요.